노인정에서 외면당하는 특징 3가지. 사람들은 나이가 많다고 자동으로 존중해주지 않습니다. 말투 하나, 표정 하나, 태도 하나 때문에 노인정에서 조용히 외면받는 분들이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. 첫째, 이래야 해로 시작하는 사람. 그건 그렇게 하면 안 돼. 그 나이 먹고도 그걸 몰라. 듣는 사람 입장에선 대화가 아니라 평가입니다. 정답을 말하기보다 생각을 나누세요. 둘째, 항상 인상이 굳어있는 사람. 말은 안 해도 얼굴이 말합니다. 난 피곤하다. 난 당신한테 관심 없다. 인상이 굳으면 그 자리에 있어도 없는 사람처럼 됩니다. 미소가 낯설어도 그게 사람을 머물게 합니다. 셋째, 불평으로 대화를 시작하는 사람. 요즘 애들은 정말 버릇이 없어. 이 동네는 왜 이렇게 엉망이야? 불만은 순간 공감을 얻을 수 있지만 관계를 오래가게 하진 못합니다. 넷째, 자기 이야기만 계속하는 사람. 처음엔 귀 기울이다가 세 번째 반복되면 다들 고개를 돌립니다. 진짜 좋은 이야기는 짧고 여운 있게 남깁니다. 다섯째, 사람을 가려대하는 사람. 나보다 젊다고 무시하고 직업 없다고 우습게 보고 말투나 옷차림으로 먼저 선을 긋는 사람. 그 태도는 고스란히 돌아옵니다. 사람은 지위보다 진심을 더 잘 기억합니다. 사람들은 나이를 피하는 게 아닙니다. 사람을 피하는 겁니다. 당신이 조금만 더 부드러워질 때 사람들도 다시 가까워집니다.